할렐루야. 이 년 전에 정기총회는 참 뜨거웠습니다. 그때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선거가 치열해가지고 어, 많이들 오셨습니다. 그 뒤에 보니까 선거가 없고 계속 상임회장님 단독으로 주재가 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억울했습니다. 한국 장로교회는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미국 장로교회를 살펴보면 피씨유에스에이는 백십만 명입니다. 피씨에이는 사십 내지 사십오만 명입니다. 이피씨오피에스는 이십 내지 삼십만 명입니다. 장로교회 본산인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 삼십 내지 사십만 명입니다. 지금 장로교회가 가장 부흥하고 있는 지역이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는 온 대륙을 다 합쳐가지고 우리 한국교회 장로교회와 거의 비슷합니다. 아프리카 장로교 가나교회가 백만 명, 그리고 나이지리아 교회가 약 사백만 명, 또 말라위 교회가 한 이백만 명 이렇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브라질 장로교회가 한 백만 명 정도 됩니다. 우리 한국 장로교회는 통합, 합동 여러 우리 교단들이 전체가 합해지면 한 육백만 명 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한국 장로교회에 복을 주셨습니까? 폴 피어슨이라고 하는 기독교 선교학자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 부흥은 변두리에서 일어난다고, 변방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계 선교의 땅끝이었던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큰 부흥을 덧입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장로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장로교회는 부흥의 큰 위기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외적 환경으로는 급속한 탈종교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십, 삼십 대의 칠십 퍼센트가 무종교화 되었습니다. 인구 감소, 저출산이 너무나 심각합니다. 육십 대가 지금 사십오 퍼센트 이상을 이루고 있습니다. 반성경적 사상이 오늘 우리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네오막시즘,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 반교회적이고 반성경적인 사상들이 범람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 트렌드를 예측했던 그 내용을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테라시우스, 반인, 반마, 반인, 반마가 아니라 반인, 반 에이아이, 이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인해서 급격한 문화의 대변동 시대를 우리가 만나고 있습니다. 교회의 내적인 이 문제도 많이 우리가 어, 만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신학적 갈등, 교회 분열 뿐만 아니라 Korea Church Trend를 예견했던 어, 그 어, 조사에 의하면은 Homo spiritualis, 영성 인간, 영성 인간이 한 트렌드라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영성 지수가 올라갔다 하지만은 그것은 바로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말씀을 듣고 또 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이런 가난한 교인들의 확장, 기도하지 않는 영성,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한 모습입니다. 더욱이 이 에, 기독교 데이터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한국 교회의 쇠락, 그 쇠락의 모습은 미국 교회가 모델이 아니라 유럽 교회가 모델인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 교회는 서서히 쇠퇴하지만은 유럽 교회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더구나 저출산, 어, 다음 세대가 소멸됨으로 말미암아 더 교회는 어, 가속화적으로 소멸되고 있다. 이런 모습을 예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장로교회는 부흥해야 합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삼 절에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 장로교회는 부흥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주권 신앙으로 부흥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의 말씀같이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씀했는데 종교개혁의 출발이 됐습니다. 그러나 그 종교개혁의 완성은 바로 장로교회예요. 칼빈을 통해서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데 무엇을 근거로 해서 믿음으로 살 것인가? 그 일관성 있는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사상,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하는 이 주권 사상으로 인해서 부흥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코리아 트렌드를 보니까 페라시우스를 말하는데 에이아이가 얼마나 오늘 문명을 주도하는지요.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는 이런 말을 해두었습니다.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전하고 문명을 주도한다 할지라도 Return fundamentalism, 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명도 아무리 에이아이로 기승을 피운다 할지라도 거기도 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과학으로, 문명으로 발전해보니까 결국 근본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본 중에 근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만물이 주께서 오는 근원적 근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그 근원적 근본이 주로 말미암고 그 과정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적 근원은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있을지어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근본, 어, 이 신앙, 하나님의 주권 신앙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부흥의 출발이요, 부흥의 과정이요, 또한 결과인 것입니다. 장로교의 부흥은 예배자의 삶으로 부흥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일 절 말씀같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 예배자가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는 바로 하나님 앞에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산제물, 예배자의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장로교회는 성도들을 구원의 부르심뿐만 아니라 사명의 부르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양육하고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합동회 총회장을 했을 때부터 세계 장로교회를 많이 순방했습니다. 브라질 장로교회, 이집트 장로교회 등등 여러 장로교회를 제가 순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장로교회에서 어, 우리 한국교회에 요청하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물론 선교 재정적 지원을 통해 가지고 교회를 건축하거나 그런 어떤 부분에 우리에게 지원을 요청하는 부분도 있었겠지만, 어떻게 장로교회가 힘있게 세워질 수 있겠는가? 이 목회 프로그램을 제공해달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전도하며 어떻게 성도들이 성숙해야 할 것이며 어떻게 그들이 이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양육을 오늘 한국교회에서 제공을 해달라. 그래서 저는 브라질 장로교회나 이집트 장로교회 가서 우리 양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목회자들에게 가서 세미나를 하고 그들을 섬긴 바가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시는 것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come structure에서 go structure, 세상 가운데 나가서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자의 삶이 부흥되는 것, 바로 교회가 할 일입니다. 오늘 장로교회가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서 이 거룩한 변혁적 리더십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이 부흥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로 부흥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는 포스트 모더니즘, 네오막시즘, 반성경적이고 반교회적인 사상으로 오늘 이 땅은 창궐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교회는 이 세대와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적 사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땅에 선포하고 증거하여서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변화해서 오늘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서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가하고 주의 나라를 확장한 일에 우리 장로교가 부흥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도 우리 조선 한국의 교회 최초의 부흥은 장로교회의 부흥이었습니다. 평양장로교회에서 일어났던 그 부흥은 바로 장로교회의 부흥이었습니다. 평양신학교의 사무엘 마펫 선교사님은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조선은 성령이 일하시는 현장이에요. 나는 그저 그분의 흐름에 따라 간 것뿐이라. 조선은 성령이 일하시는 현장입니다. 오늘 한국교회는, 한국은 성령이 일하시는 현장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셔서 예루살렘과 온 사마리아 땅끝까지 전가하는 그 사명을 우리 장로교회가 감당해서 장로교의 부흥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